LG소형냉장고 B124W14는 2024년 신모델로 121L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. 이 제품은 2도어 디자인으로 냉장과 냉동 공간을 효율적으로 나누어 사용 가능합니다. 또한 에너지 효율성이 뛰어나 경제적인 전력 소비가 가능하답니다. 소형이지만 실용성을 갖춘 이 냉장고는 작은 공간에서도 큰 만족을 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창홍 ORD-146WH146L 소형 냉장고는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One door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으며 146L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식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고객이 직접 설치하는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서랍형 냉장고의 특성 덕분에 정리정돈이 쉬워 필요한 물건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냉장고를 추천합니다. OLLY 저소음 미니 냉장고 24L OLR02V는 뛰어난 실용성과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첫째, 저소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 공부나 휴식 중에도 방해받지 않습니다. 둘째, 적당한 크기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화장품 냉장고로도 적합합니다. 셋째, 설치가 간편하여 고객이 직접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온도가 빠르게 내려가고 디자인이 예쁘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이 냉장고로 시원한 음료와 화장품을 안전하게 보관해보세요. 우성 1200 낮은 서랍 직냉식 서랍형 냉장고는 주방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냉장고는 낮은 서랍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쉽게 접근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직냉식 시스템 덕분에 신선한 식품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깔끔한 외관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효율적인 냉각 성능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가족의 식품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